Nice 패스.
자자, 잊어.
택배 감사. 그렇지.
좋았습니다.
멋있었어요.
움직여.
아깝다. Nice 킥.
패스 좋아.
좋아.
바짝 붙어요.
좋아. Nice. 좋아. Nice 킥. 올레.
괜찮아, 괜찮아. 홈팀 잘했어. Number 7.
잘 쳤어.
Deep fielder. 같은 편 좀 봐라. 걸려서 받아.
Nice shot.
전부 올라가.
Nice 패스.
저런 수비 전환.
Nice.
잘 쳤어.
좋아. 이 느낌 그대로 가자고.
걸려.
미안합니다.
잘했습니다. 아깝.
패스.
자자, 잊어.
좋아. Nice 킥.
좋았습니다.
끝나고 밥 먹을래? 잘 쳤어.
잘했어. 어시스트.
올레.
홈팀
사랑한다, 자식.
Number 7.
잘 쳤어.
Deep fielder. 좋아. 못 뛰게 해.
잘 쳤어.
아깝군요. 오, 좋아.
아깝다. 올레.
잘하셨습니다. 미안합니다. 어시스트. 아, 잘 쳤는데. 홈팀 Number 3. Midfielder.
아니요, 제가 잘못했어요.
바로 그거야. 나.
Nice 죄송합니다.
아깝군요. 야, 택배 감사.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패스 끝내줬어.
잘 쳤는데. 잘했어.
똑바로 줘.
그렇지.
킥 좋아. 좋아.
Nice take.
괜찮았습니다. 야, 패스 좋았어.
죄송합니다.
Away team. Good shot. Number 10. Nice shot.
올레.
못 돌게 해. 아, 좋아.
잘했어.
잘하셨습니다.
잘했어. 그렇죠.
자, 신경 쓸 거 없어. 어시스트.
올레.
잘했어. Number 7. 움직여, 많이 움직여. Fielder. 그렇지.
Nice 패스.
Brilliant. 그렇지, 그렇게. 바로 그거야.
포기하지 마.
아깝다. 못 돌게 해. 내꺼 내꺼.
그렇지. Nice shot.
Nice saving.
미안합니다.
올려. 그렇지. 좋아. 아주 좋아. 죄송합니다. 잘 쳤는데.
끝나고 밥 먹을래?
아, 좋아. 올라가. 후후, nice kick. 후반전 시작됐습니다. Ladies and gentlemen, second half. 그렇지. Just begun. 올라가. 움직여. 그렇지, 그렇게.
잘 쳤어.
잘했어. 킥 좋아.
올레.
잘했어. 붙어 붙어. 아주 좋아. 잘 그렇지.
좋은 내 하는걸?
예, nice. 홈팀 공격권 지속합니다. 잘하셨습니다.
좋아, 좋아요.
아, 택배 감사.
까비.
괜찮았습니다. 아주 좋아.
그렇지.
잘 쳤는데.
잘 잘랐어.
Nice shot.
미안합니다.
좋아, 좋아.
좋아.
죄송합니다.
홈팀 스로인.
Nice shot.
감사합니다. 홈팀 공격권 계속합니다.
Nice kick!
수비 좋아.
그렇지.
커버. 공 좀 돌려.
패스 끝내줬어.
죄송합니다. 잘 잘랐어. 힘있게 해, 힘있게.
잘했어.
Nice 패스.
나.
좋아, 좋아. 왜 패스 안 해?
Nice
죄송합니다.
골.
Nice kick.
좋아, 이 느낌 그대로 가자고.
Away
Good shot. Number 4. Nice kick.
Fielder.
그렇지.
아니요, 제가 잘못했어요.
Nice 텐션.
죄송합니다.
Nice shot.
골. Away team number 10.
죄송합니다.
하하, 꿀패스, honey 패스.
그래, 바로 그거야. 전부 올라가.
아, 죄송합니다.
Number 3. 그래, 바로 그거야.
아, 택배 감사.
사람 잡아, 사람. 수비. 좋았습니다.
좋아, 이 느낌 그대로 가자고.
죄송합니다.
그래, 바로 그거야.
Assist.
자, 신경 쓸 거 없어.
Away team number 4. Deep fielder.
Nice 패스!
수비 좋아. Run. 뭐 하는 거야? Excellent.
Nice shot.
Nice 텐션.
그렇지!
패스 좋아.
공 돌려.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잘 쳤는데.
좋아, 이 느낌 그대로 가자고.
잘 쳤어.
움직여.
잘 쳤어. 아, 미안합니다.
바로 그거야. 수비 돌아와. 못 돌게 해.
아, 아깝다.
Nice cut.
자, 천천히 돌려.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잊지 마. 벌려.
달려.
Go!
미안합니다.
좋아.
좋아.
미안합니다. 아니요, 제가 잘못했어요.
야, 패스 좋았어.
Away team number 4.
커버해줘. Deep fielder.
Nice 킥!
잘하셨습니다.
Nice saving.
야, 택배 감사.
그 싶냐?
경기 끝났습니다. Away team 승점 3점을 획득했습니다.
Man of the match.